성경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의 죄를 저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예, 방금 읽었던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우리가 새 것이 되었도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범죄함으로 심히 좋았던 그 모든 피조물이 탄식하게 되고 저주를 받게 되고, 하나님의 최고의 걸작품인 사람이 정말 죄로 말미암아 불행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는 그 사람을 다시 회복하시기 위해서 여자의 후손을 약속하시고 아브라함의 씨를 약속을 하시고 여러 사람을 가리켜 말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의 자손 한 사람을 가리켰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이 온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그 죄값을 홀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그 죄를 다 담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남자나 여자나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자유자나 종이나 차별 없이 누구든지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을 수 있도록, 타락한 인간이 다시 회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랑의 짝으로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새로운 창조입니다. 자, 죄인을 새로운 피조물로 재창조하는 일이 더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 창조의 일은 하나님께서 그 능력의 말씀으로 하셨습니다. 그러나 죽은 영혼을 살리는 일, 재창조하시는 일은 말씀으로만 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사람의 모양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어야만 했습니다. 더 어려운 일이죠. 누구도 그 일을 거둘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되기 이전에, 구원받기 이전에 사람들은 어땠습니까? 존귀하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는데 사람은 짐승으로 전락한 거예요. 정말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는 최고의 피조물로서 부지런해야 되죠. 하나님은 우리를 존귀하게 지으셨는데 죄인인 인간들은 자기 스스로를 비하하고 자기의 존재 가치를 알지 못하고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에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는 멸망하는 짐승과 같도다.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짐승과 같이 전락해버린 이 인간을 하나님의 사랑의 짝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끌어올리고 회복하시는 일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셨다 그 말이에요. 자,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새로운 피조물이요. 죄인은 벌레인 사람이랴 구더기인 인생이랴 라고 욥기서 이십오 장 사 절 육 절에 말씀하셨듯이 정말 구원받기 이전의 사람은, 구원받기 이전에 나는 정말 벌레와 같았어요. 하늘을 보지 않습니다. 오직 땅을 기어다닙니다. 잎사귀를 뜯어 먹습니다. 썩은 잎사귀도 뜯어 먹습니다. 애벌레는 오직 자기의 삶의 터전이 바로 이 땅입니다. 땅만을 보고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그 애벌레가 꼬치를 만들어 꼬치 속에 들어가고 그 애벌레가 아름다운 나비가 돼서 하늘을 나릅니다. 아름다운 꽃을 따라서 찾아다니면서 맛있는 꿀을 먹습니다. 다시는 이 나비는 시궁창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받기 이전의 삶은 애벌레와 같았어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질 것, 땅에 속한 것, 육신에 속한 것, 그것만을 추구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나비는 다르죠. 근데 그 나비가 다시 애벌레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다 그 말이에요. 그 나비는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의 새로운 피조물에 해당됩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삼 차원의 세계에서 살고 있지만 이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사 차원을 바라보고 살고 있어요. 천국을 소망을 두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 새로운 피조물은 인생의 목적이 다릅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 삶의 의미와 목적이 옛날과 똑같다, 가치관이 똑같다, 세계관이 똑같다, 만약에 그렇다면은 자기를 점검해 보셔야 돼요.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너희 안에 그리스도께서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버리운 자니라. 너희가 믿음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이에요. 그 믿음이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님을 믿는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 믿음이 진짜 하늘의 소망을 두고 천국 갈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믿음인가? 믿기는 믿는데 겨우 흉내내고 몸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사람인가? 새로운 피조물하고 전혀 다릅니다. 십오 절에 보면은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새로운 피조물은 그 삶의 방식과 특징이 바로 이렇습니다. 자기를 위해 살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그리스도인 새로운 피조물이 이 땅에 사는 삶의 목적이 바로 뭐냐? 주님을 위해 산 삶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의 일부분을 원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전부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줬어요. 전부를 내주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전부를 원합니다. 그게 온전한 헌신입니다. 온전한 헌신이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주님께서는 요구하신다 그 말이에요. 이제 이 새로운 피조물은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됐느냐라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 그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팔 절 구 절, 그 복음의 내용을 듣고 믿을 때 우리는 구원을 받는데 그 구원을 뭐라고 하느냐? 영원 구원이라고 한다 이 말입니다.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요, 의지가 강해서 아, 나 믿어버려야지, 믿어야지, 그래서 믿어진 것도 아니에요. 죄인이고 지옥 갈 운명이라는 거 확실히 알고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하는 사람에게 진리의 성령이 찾아오셔요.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 그날이 구원받는 날이에요. 구원받는 날, 단번에요. 유다서 일 장 삼 절에 구원받는 것은 특별한 게 아니에요. 특별하게 열심히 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구원받는 게 아니고요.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우리의 일반으로 얻은 구원, 일반으로의 반대는 특별하게, 특수하게 그 말이에요. 일반으로 그 말은 보편적으로 그 말이에요. 누구나 다 공평하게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들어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뜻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영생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습니다. 성자 성부의 창조주 하나님이 한 번 주신 그 영생 구원은 지켜줘요. 그래서 우리가 받은 구원을 우리가 지킨 게 아니에요. 믿음은 내가 지켜요. 그러나 우리가 받은 구원은 내가 지키는 게 아니에요. 구원을 주시는 예수님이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가 받은 그 영생과 구원을 지켜주셔요. 얼마나 안전해요. 이 구원을 얻은 사람이 누구라고요? 그 신분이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자, 이제 이 새로운 피조물 어떻게 살아야 돼요? 자기를 위해 살지 아니하고 자기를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나의 주님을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내 평생 그 은혜를 어떻게 갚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마음속에 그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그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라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사셔야 돼요. 구원을 받으면요, 사상이 바뀌어요. 생각이 바뀌어요. 인생관, 세계관, 삶의 목적, 방향이 달라져요. 근데 혹시 여러분들 우리 중에서 나는 구원을 받았어 라고 말을 하는데 생각이 안 바뀌고 내 삶의 방식도 안 바뀌고 인생의 목적도 안 바뀌고 가치관도 방향도 안 바뀌었다. 왜 나는 이렇게 구원받았는데 오랜 세월 동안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안 바뀌지? 예, 새로운 피조물이 아닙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을 얻었다 그랬는데 구원을 이루라. 항상 현재요. 현재. 이건 뭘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은 죄성은 아직 남아있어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양쪽 어깨에 천사의 날개를 단 게 아니에요. 구원을 받았어도 또 죄를 지을 가능성이 있어요. 왜? 죄성이 있거든요. 근데 그 죄성을 누르고 이길 수 있는 힘이 내 속에 들어왔어요. 뭐예요? 성령님이요. 내 속에 주님이 계세요. 믿는 순간에 성령님이 내 속에 들어오세요. 그래서 여기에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 말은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도 죄를 지을 가능성이 있다, 그 말이요. 왜 그럴까요? 구원받는 건 똑같는데 주님 앞에 섰을 때의 영광과 상급과 면류관은 다 달라요. 내 속에 계신 주님이 나를 통해서 싸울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삶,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 말입니다. 이것은 죄의 형벌로부터의 구원이 아니고 죄의 권세, 죄의 힘으로부터의 구원입니다. 이 구원을 다른 말로는 내 성품이 변화되어 간다, 생활이 변화되어 간다. 그래서 생활구원 또는 성품구원이라고도 말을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잖아요. 새로운 피조물은 이제는 바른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떤 삶이요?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십자가에서 온몸을 아낌없이 다 내어주셨잖아요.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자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그냥 허공을 치듯이 아무렇게나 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깨끗하게 의롭게 경건하게 구별되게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우리의 삶을 보고 사람들은 아, 저 사람들은 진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야. 너희의 말로 말미암지 않고 너희의 거룩한 행실로 말미암아 구원받지 않는 네 남편에게, 네 아내에게, 네 가족에게, 이웃에게, 직장 동료에게 구원받게 하라. 고린도전서 삼 장에 보면은 이 반석 위에 내가 집을 짓는데 금이나 은이나 보석으로 집을 짓는 자가 있고 나무나 짚이나 풀로 집을 짓는 자가 있다. 그때에 그 모든 공력이 불에 탄다. 불 가운데서 얻는 구원과 같다. 나무나 짚이나 풀로 집을 짓는 자는 자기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요. 자기 육신을 위해서 사는 사람. 눈에 보이는 것만을 추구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하고 사는 사람이요. 그 사람 구원받았다 할지라도 불 가운데서 얻는 것과 구원과 같다. 구원받고 나서 이 땅에서 살았던 거 모두 다 불타 없어져 버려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분의 기쁨을 위해서 사셔야 돼요. 우리는 주님이 오실 날이 너무나도 가까운 시대에 태어나서 구원받고 주님을 기다리고 살고 있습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그 앞에 설 수 있도록 지금까지는 어떻게 살았을지라도 이제 우리의 남은 생애는 정말 주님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 살지 아니하고 나를 위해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 우리 주님을 위해서 멋지게 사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